아이고, 낚시해가지고 완전히 탈수증에 아주 지쳐가지고 이제 차에 들어와서 에어컨 좀 켜고 앉아 있습니다. 그런데 저 다리 밑에 일하던 인부들이 다리 밑에 저기 가서 앉아 있네요. 역시 피사에는 다리 밑이 최고인 넘버원인가 봅니다. 아이고, 보기만 해도 시원하죠. 아, 저도 이제 <clears throat> 에, about four hours, 네 시간 정도 어, 낚시를 했는데 아, 고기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<laughs> 뱅에돔을 비롯해서 어, 세 종류의 고기, 네 종류의 고기를 잡았네요. 아, 오늘 먹을 건 잡아왔습니다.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아, 저 다리 밑에 에, 그늘에 가서 쉬고 있는 사람들 풍경이 재밌어서 쉬- 좀 쉬려다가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